큐티클은 비늘 모양으로 아래 방향으로 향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힘을 줘서 올리면 모발에
함께 배워요 인턴의 정석.
안녕하세요. 인턴의 정석 컬러파트 선민쌤이에요. 오늘은 기본적으로 뿌리를 띄고 바르는 투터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7레벨 이상의 밝은 염색약이 들어가게 되면 뿌리의 두피 열 때문에 뿌리 쪽이 좀 더 밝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뿌리를 띄고 바른 후에 뿌리를 연결해주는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우선 염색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브러쉬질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발이 걸리지 않아야 손상도 줄이고 속도도 빠르게 바를 수가 있어요. 블로킹을 나누고 사이드 부분을 고정을 해준 후에 백 부분부터 염색 터치가 들어갑니다. 1cm 간격으로 염색을 바르게 되므로 섹션을 뜬 후에 모발의 양과 기장에 맞는 약을 덜어주도록 합니다. 왼손의 네 손가락을 모발 아래에 받쳐주고 뿌리 1cm를 띄우고 뿌리 쪽을 먼저 터치해줄 거예요. 뿌리 쪽 라인을 먼저 브러쉬로 경계선을 만들어준 다음에 브러쉬와 손이 한 번에 내려갈 거예요. 이때 브러쉬가 꾹 눌려 있으면 골고루 도포가 되지 않기 때문에 힘을 살짝 빼고 끝으로 내려가면서 힘을 더해줍니다. 이렇게 터치가 된 후에는 빗질과 핸들링으로 모발 안쪽 구석구석까지 발색이 되도록 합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쭉 발라버리면 뿌리 쪽 1cm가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꼭 손으로 받쳐줘서 1cm를 체크하며 도포해주고 빗질을 하면서 뭉치는 곳이 없도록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연결해 주셔야 합니다. 이 방법으로 쭉 발라보도록 할게요. 핸들링을 할 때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 모발 큐티클은 비늘 모양으로 아래 방향으로 향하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로 힘을 줘서 올리면 모발에 손상이 되고 잔머리가 엉킬 수 있어요. 항상 아래로 내릴 때는 힘을 적절히 가해주고 위로 올릴 때는 손을 벌려서 올리는 느낌으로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crest 부분으로 갈수록 두상이 넓어지기 때문에 한 번에 발라주면 양쪽 코너 부분이 1cm 이상 남게 됩니다. 이럴 때는 반을 나눠서 발라주거나 아니면은 바디 포지션을 옮겨가면서 끝에서부터 천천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뭉치는 부분이 없도록 빗질을 통해서 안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고 아랫부분은 따로 하실 필요 없이 하나로 모아서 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top 쪽으로 올라갈수록 각도를 아래로 내려서 바르게 되면 위에 부분은 1cm가 띄어지지만 아랫부분은 두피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90도 각도를 유지해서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볼게요. Top 부분에 올라와서는 삼각 베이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판넬 모양대로 바르게 되면 정수리 부분에 염색이 발리지 않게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섹션별로 두 번으로 나눠서 발라주게 됩니다. 한쪽 방향으로 먼저 뿌리 터치를 진행을 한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빗질을 해서 다시 터치를 진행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뿌리 터치를 한 다음에는 전체적으로 한쪽으로 모아서 전체 터치를 진행합니다. 백 부분까지 염색을 완료했으면 사이드 부분도 똑같이 진행해줄게요. 사이드 부분을 진행할 때는 얼굴에 묻지 않게 조심하면서 뒤로 넘겨주게 발라주세요. 전체적으로 터치가 끝나고 나면은 크로스 체크를 통해서 안 발려져 있는 모발을 체크해줘야 합니다. 처음 바를 때는 horizontal 섹션을 이용해서 발랐다면 크로스 체크는 vertical이나 diagonal 섹션을 이용해줘야 해요. 버티컬 섹션 같은 경우에는 각도의 변화가 이전 horizontal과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diagonal 섹션을 이용해주도록 합니다. 크로스 체크를 진행할 때 뿌리 쪽을 가까이 빗질을 하게 되면 빗에 남아있는 염색약이 뿌리에 닿을 수 있기 때문에 1cm 정도를 띄어서 발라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 발랐을 때는 1cm 간격으로 도포했다면 크로스 체크 시에는 3cm 간격으로 체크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체크를 할 때 체크하는 모발 이외에 남은 모발을 앞쪽으로 넘기기 마련인데 이때 고객님의 얼굴에 염색약이 묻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모발이 모두 뒤쪽 방향으로 갈 수 있게 진행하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투터치를 진행을 하는데요. 뿌리를 띄고 발랐기 때문에 시간 차이를 두고 어느 정도 발색이 이루어졌다면 뿌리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뿌리 연결하는 영상은 뿌리 염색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투터치 전체 염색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인터넷 정석 선민쌤입니다. 안녕!
헤어 인턴의 멋진 연출 함께 할 수 있는 재능 있어.